안녕하십니까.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55세 남성분인데요. 헤어라인 전두부의 탈모가 좀 심하셔서 이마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 이러한 분이 수술 상담을 오셨습니다. 자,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은 50대 중반임에도 불구하고 헤어라인 자체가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이마가 넓어 보이고 또 연세가 많이 들어 보이는 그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자, 헤어라인을 새로 만들면서 저희가 이식을 이제 해야 되는 입장인데요. 중년 이후의 나이이기 때문에 비교적 높은 헤어라인을 저희가 권해드렸습니다. 미간선을 기준으로 해서 8cm 높이의 정중앙선을 디자인의 기준선을 삼아서 양쪽 애명 그리고 전두부 중앙을 이식하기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자, 적어도 필요한 모발이 이제 4,000모 이상이고요. 5,000모 사이의 모발이 필요한 범위였습니다. 자, 이분은 절개식을 원하셨고요. 후두부의 상태가 절개식을 하기에 탄력이나 밀도가 적절해서 저희가 절개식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수술 후 6개월 경과된 후의 사진입니다. 자, 수술 전에 비해서 헤어라인이 확실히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모발이 빠지는 3개월을 지나서 다시 자라기 시작하는 2, 3개월 뒤에 그런 시기, 즉 수술 기준에서 5, 6개월 정도에 해당되는 시기입니다. 한참 좋아지기 시작할 때의 소견입니다. 저희가 절개식으로 얻은 모발의 수는 4085모, 즉 최소치의 목표인 4000모를 넘겨서 모발 이식을 하였고요. 약 1000모의 모발이 더 있으면 좋은 상황이었지만 정수리에 가까운 부위는 이식을 저희가 비교적 낮은 밀도로 시행하여서 약간 모자라는 부분들을 또 자연스럽게 수술 기법으로 해결을 한 상태입니다. 자, 이 시점에는 최대 효과의 한 절반 정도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 이분이 6개월 정도의 지금 상태이고 약 1년 정도 지나면 완벽하진 않더라도 상당한 호전을 추가로 더 얻으실 수 있는 좋은 경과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분은 수술 전에 탈모 치료를 받으신 적이 없고요. 또 약 복용도 특별히 생각을 하지 않으셨는데 저희가 이제 기존 모발에 대한 치료가 필요함을 설명드려서 수술 직후부터 피나스테라이드 계열을 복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자, 수술 후 6개월 정도면은 피나스테라이드 효과가 막 시작되고 느껴질 때의 시기입니다.
자, 1년 정도 지나서 수술의 결과가 충분히 나타나고 또 기존의 모발에 대한 탈모 치료 효과가 중첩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와 같이 진행된 남성형 탈모증인 경우에 본인한테 맞는 적절한 모수를 잘 이식을 받으시고, 혹시 탈모 치료를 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탈모 치료를 병용하셔서 기존의 모발에 대해서 최대한 보존하거나 또 회복시키는 그러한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50대 중반 남성분이 진행된 전두부 탈모증에 대해서 절개식으로 수술을 받으시고 잘 회복되고 있는 수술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